동탄에서 처음 만나는 프랑스. 프랑스가 찾아옵니다. 수도권 최대 규모 신도시 동탄 이 신도시. 십팔만 명의 동탄 신도시 수요에 화성, 오산 등 백만에 가까운 풍부한 배후 수요가 기대되는 곳. 투자 가치가 빛나는 남동탄입니다. 많은 수요에 비해 부족한 상업용지 비율이 투자 가치를 또 한 번 빛나게 합니다. 남동탄 최대 규모 상업시설 이십일만 제곱미터의 랜드마크 그랑파사쥬의 존재는 그 자체로 독보적입니다. 경부고속도로와 용인고속도로, 동탄역 등 다양한 교통망에 유럽을 연상케 하는 낭만 가득한 트램이 오가며 동탄대로와 동탄순환대로가 만나는 사거리 코너 입지, 사계절의 낭만을 즐기는 동탄 호수공원이 있어 사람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곳. 그랑파사쥬가 남동탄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됩니다. 프랑스 감성의 복합문화공간 그랑파사쥬. 분수와 조명이 한데 어우러진 콩코드 광장을 시작으로 갤러리아 광장, 샹젤리제 거리 등 일곱 가지 프렌치 테마 공간으로 프랑스의 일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멀티플렉스 씨지브이, 기업형 마켓, 메디컬 센터 등 사람들이 모이고 머무는 복합 상업문화시설입니다. 그리고 호수공원 루나쇼를 배경으로 하늘과 호수가 맞닿는 인피니티 풀. 호수공원이 만드는 여유, 프랑스 감성이 만드는 낭만, 삶이 예술이 되는 공간, 쇼핑이 문화가 되는 공간, 프랑스 감성이 더해진 남동탄의 새로운 랜드마크, 동탄 호수공원 그랑파사쥬.